싸움의 성격이 이재명 지키기가 아니라고요. 헌정 질서 지키기죠.
그렇습니다.
이걸 지키기 위해서라면 이재명을 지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제 plan B 이른바 plan B 뭐 대안 후보 뭐 이런 거 왜 필요 없다고 생각을 했냐 하면 무기가 다 있고 우리에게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게 단순히 정권을 가지고 오기 위한 싸움만이 아니고 이재명을 지키기 위한 싸움만이 아니고 이것이 헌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한 싸움이기 때문에 정공법으로 맞서야 된다.
그렇습니다. 네.
정공법으로 맞서서 극복할 때에 제대로 의미 있는 싸움이 되는 거다.
그렇지.
진짜 내란의 강을 거의 다 건너오는 시점에 있습니다.
네.
이 강을 건너는 과정에서 함께 손잡았던 사람들, 이끌었던 사람들을 믿고요. 6월 3일까지 계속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압도적으로 선거 결과가 나와야 대법원에서 조희대, 아니 이름이 자꾸 일본 사람 이름이 생각.
압도적으로.
조희대 씨가 딴 생각을 못 해요. 계속 재판을 한다 그래도 우리가 또 이겨낼 수 있어요. 네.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깔끔하니 헌법의 취지대로 해주는 게 좋은데, 그렇게 하는 게 결속해서 서로 신뢰하면서 밀고 가서 명확하게 민의를 대선 투표를 통해서 드러내는 거.
네.
그게 이 모든 내란의 후유증을 정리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